확실히 소리가 틀리지. 가까이 가는 소리가 틀리면서 소리가
네, 여기 돌려갖고 비포 위치를 잡아요. 근데
저의 수신기 나침반 준비됐습니다. 오늘 출발 위치.
W16, W16, M16, W19는 예. 원희.
이게 제가
뭐 이렇게지. 3 여기서 3, 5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4 1로 해서 3F.
스타트인가요?
나는 1, 2번을 안 찾으니까 1번하고 2번을 안 찾으니까 여기 다 같이 있으니까 이제 3, 그 다음에 1F 찾고 1로 내려와서 4 찾고서 들어와야죠. 여기서 이렇게 4로 올 것이냐 1로 올 것이냐 근데 이게 더 쉽단 말이에요. 그래서 4F를 찾고.
클리어. 지금 5번과 3번 갈림길 시간입니다.
3번 위치, 현위치 3번에서 5번 갈림길 여기입니다. 5번 찾았습니다. 이제 길 위에 있는 2F 찾으러 갑니다. 2F 신호. 2번 찾았습니다.
야, 요런 데도 숨겨놓고 가네.
아, 네. 이제 4F 근처 왔습니다. 4F. 여긴 부천 산울림 생태탐방센터입니다. 지도에서 여기 3F 쪽 이제 우측으로 가서 돌았습니다. 3F. 2번 찾았습니다. 돌탑을 지나서 이제 왼쪽으로 작은 갈림길 나오면 왼쪽 아래쪽 나무 뒤에 숨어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1F 찾았습니다. 이제 5F 찾았습니다. 마지막 4번입니다. 구청 오미도서관 쪽에 있었습니다. 이제 beacon finish로 가보겠습니다. Beacon 찍었습니다. 자, 이제 피니시 찍었습니다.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.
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멋진 행사 준비해 주신 유원형 부천 본부장님과 또 부천 본부 가족 식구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.
오늘 부천지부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집까지 안전히.
네, M16, M19, 1위 김성윤. 네, 이 사람은 제8회 부천지역본부 ARDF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. 네. 2025년 9월 14일 사단법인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부천지역본부장 유원형. 네. 2위 최인태. 이하 내용 같습니다. 2위입니다. 3위 김덕기. 내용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. W16. <laughs> 이 사람은 제8회 부천지역본부 ARDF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 ARDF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14일 사단법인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부천지역본부장 유원형. 네, 2위 이선희. 이와 내용 같습니다. 3위 김봉기님입니다. 무선연맹 부천지역본부장 유원형.